안녕하세요. 저희 산바라기 체험마을에서는 오늘 스칸디아모스 이끼라는 걸 가지고 액자를 한번 체험해 보려고 합니다. 이 이끼로 말할 것 같으면 북유럽의 자연 숲속에서 자란 이끼로서 공기 정화는 물론 미세먼지 방지, 그리고 또 습도 조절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런 이끼가 되겠습니다. 네, 재료로서는 캔버스, 천연 이끼, 목공풀, 액세서리, 이젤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체험 키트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들을 한번 꺼내 보실까요? 자, 꺼내 보시면 이렇게 캔버스가 있고 이 캔버스의 비닐을 벗겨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캔버스가 준비가 되어 있으면 이끼와 액세서리가 있는데 액세서리의 모든 것들을 다 꺼내서 펼쳐주시면 거기에 이런 계피 조각이 들어있을 겁니다. 이 계피 조각은 나무 기둥 역할을 할 겁니다. 자, 이제 시작을 해 볼게요. 목공풀을 이용을 해서 계피나무의 가장자리 쪽을 풀을 칠해 줍니다. 자, 그리고 위에다가 캔버스 위에다가 중심을 딱 잡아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끝났으면 다음에는 본인이 그릴 나무가 있을 텐데 동그란 나무도 좋고 세모의 나무도 좋고 본인이 생각한 대로 취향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연필을 사용하지 않고 목공풀을 이용을 해서 나무 모양을 그릴 겁니다. 이렇게 점을 찍어주세요. 다음에 나무에 선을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선을 그으신 다음에 나중엔 가운데에 얘도 목공풀로 채워주세요. 자, 이렇게 목공풀까지 다 칠해졌으면 다음엔 이끼를 사용을 해서 나무를 만들 거예요. 어때요? 이끼가 색깔도 곱고 촉감이 좋아서 아이들이 촉감놀이 하기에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이끼를 이용을 해서 우선 라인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가운데는 나중에 붙이실 거고요. 계속 조그맣게 뜯어서 이렇게 라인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될 수 있으면 크게 붙이지 말고 작게 작게 뜯어서 붙이시면 선이 곱게 나오고 나중에 완성한 뒤에도 떨어질 염려가 없습니다. 자, 속도 채워주겠습니다. 안쪽에는 크게, 약간 크게 뜯어서 붙여도 상관이 없어요. 어떻게 잘 돼 가시나요? 자, 이렇게 한다면은 나중에 나무에 볼륨감을 주기 위해서 위에다가 덧붙이기를 할 겁니다. 덧붙이기 할 때는 그때는 목공풀을 이끼 쪽에다가 칠해 주시고 위에다 갖다가 이렇게 덧붙이시면 나무의 볼륨감이 살아나겠습니다. 네, 제가 시간 관계상 좀 미리 만들어 와 봤는데요. 지금 보시면 밑에도 이렇게 이끼가 붙어 있습니다. 이끼에 여분이 있으시다면 이렇게 밑에도 붙여보시면 더 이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희가 드린 그 액세서리들 있죠? 그 액세서리들로 더 예쁘게 한번, 한번 꾸며 보겠습니다. 목공풀을 이용해서 하트를 붙이겠습니다. 경기 가평의 명산 운악산 아랫동네 산바라기 체험마을엔 요즘 달콤한 비가림 포도가 한창이고 현등사 사찰의 문화재 탐방과 맑은 조정천 산책로와 수중생물 체험은 덤이랍니다. 산바라기 많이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